데뷔 이래 어떤 역할이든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존재감을 키워가는 괴물 같은 배우, 삼십칠 년 내공의 명품 배우 이성민 배우님이십니다.
잘생겼어요.
어서 오십시오. 악역부터 소탈한 서민 연기까지 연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특별한 배우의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이성민 배우 왼쪽 먼저 우리 기자님을 향해서 살짝 몸을 틀어서 예, 사랑의 마음과 하트의 마음으로 네, 손을 들어서 좋고요. 네, 아, 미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카리스마 느껴집니다. 네, 가운데 센터 기자님들, 야, 후레쉬가 막, 막 터집니다. 예, 가운데 우리 기자님 손 한번 들어달라고. 예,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드라마 우리 금토일 드라마죠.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우리 순양그룹 회장으로, 야, 정말 열풍의 조짐이 보입니다. 네, 뒤쪽 팬들의 함성이 보이시나요? 네, 지코, 홍현희 다음으로 이성민 씨 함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네. 자, 이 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성민 배우 오늘 국무총리 표창이 빛나는 어, 이성민 배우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배우의 자격을 물었더니 배우는 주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오늘 주제는 국무총리 표창입니다. 파악하셨습니까? 파악하셨으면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성민 배우님이십니다. 예. 예.